자, 이번 시간에는 지구의 운동에 대해서 알아볼 거야. 우선 지구의 운동에는 지구가 스스로 돌아가는 자전이라는 게 있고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돌아가는 공전이라는 게 있거든. 그래서 먼저 자전에 대해서 좀 보면 지구가 자전축을 중심으로 해서 하루에 한 바퀴씩 도는 어, 운동을 이제 지구의 자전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지구의 자전 방향은 서에서 동으로 도는, 그래서 어, 우리나라 기준으로 보면 서해 바다가 오른쪽에 있고 동해 바다가 왼쪽에 있지. 그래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도는 어, 서에서 동으로 돌아가는 게 이제 자전 방향이 되는 거고, 한 시간에 십오 도씩 회전한다. 이거는 삼백육십 도를 돌아가는데 한 바퀴를 돌아가는데 우리가 총 이십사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요 값을 나누게 되면 하루에 십오 도씩, 어, 한 시간에 십오 도씩 돌아가는, 그래서 요게 자전 운동. 어, 다음으로 이제 자전 운동에 의해서 나타나는 현상들이 있는데, 우선 첫 번째로 이제 낮과 밤이 생기는, 그 다음에 천체 일주 운동, 하루를 주기로 해서 일어나는 운동, 그 다음에 인공위성의 서편 현상, 그 다음에 푸코 진동, 어, 진자의 진동면 회전 운동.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좀 자세히 보게 되면, 우선 낮과 밤이 생기는 거는 태양빛이 이쪽에서 온다라고 했을 때 지구가 이렇게 반대편으로 가게 되면 태양빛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밤이 되고, 다시 태양을 마주 보게 되면 낮이 되는, 이게 낮과 밤이 생기는 원리. 그 다음으로 이제 천체 일주 운동에 대해서 볼 건데, 천체는 이제 별도 있고 어, 태양도 있고 여러 가지 천체들이 있는데, 이 천체들의 운동을 보면 우선 맨 처음에 우린 서에서 동으로 자전을 하기 때문에 동쪽에서 떠오르게 되거든. 그래서 동쪽 하늘을 보게 되면 이제 천체들이 떠오르는 이런 방향으로 운동을 하게 되고, 남쪽을 보게 되면은 이제 직진으로 이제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서쪽 하늘을 보게 되면 이제 지는 방향이 되기 때문에 아래로 지게 되는, 근데 북쪽 하늘을 보게 되면 지구가 이런 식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위에 있는 천체들이 이런 식으로 돌게 되거든. 그래서 지구가 도는 것 때문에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 것처럼 보이는 현상. 그래서 이런 방향으로 시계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간다는 거 이제 확인을 하고, 어, 그 다음으로 이제 인공위성의 서편 현상이라는 게 있는데, 인공위성의 종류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특히 자전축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아가는 인공위성이라는 게 있어. 그래서 우리나라 위에 떠 있어서 이제 자전 속도하고 맞춰서 이렇게 돌아가는 위성이 있는 정지위성이라는 것도 있고, 이런 궤도를 돌고 있는 궤도위성이라는 게 있는데, 우리가 얘기하는 이 위성은 궤도위성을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돌고 있는 궤도위성은 계속해서 그 같은 자리를 돌고 있는 거고, 지구가 자전하기 때문에 이 인공위성이 서쪽으로 치우쳐지는 것처럼 느껴지는 현상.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제 A에서 B 방향으로 움직이는 현상이 인공위성의 서편 현상. 그 다음으로 이제 푸코의 진자 진동면 회전이라는 게 있는데, 우리가 북극에서 극지방에서 진자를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하게 되면 진자 같은 경우에 계속해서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지구가 이렇게 돌기 때문에 여기서 실험에서도 볼 수 있듯이 진자는 계속해서 같은 방향을 이렇게 회, 어, 진동, 어, 진동을 하고 있고, 이때 진동을 할 때 지구가 이렇게 돌아가기 때문에 이 방향으로 우선 진동면이 회전하는 거죠. 사람이 봤을 때는, 관측자가 봤을 때는 진동면 이렇게 회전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현상. 요게 푸코의 진자 진동면 회전 현상. 여기까지 어, 지구 자전 그리고 자전에 의한 현상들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이제 다음으로 이제 공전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그래서 공전이라는 거는 태양을 중심으로 일 년 동안 한 바퀴씩 도는 운동을 지구의 공전이라고 하는 거고, 이 방향도 마찬가지로 서에서 동으로 움직이게 되거든. 그리고 이제 지구의 공전 속도는 하루에 약 일 도씩 회전한다. 그래서 일 년이 삼백육십오 일이잖아. 그래서 삼백육십을 삼백육십오 일로 나누게 되면 하루에 대략적으로 일 도에 가까운 운동을 하게 되는 요게 지구의 공전 운동. 그 다음으로 이제 지구 공전에서 이제 태양, 별과 태양의 연주 운동이라는 게 있는데, 지구의 공전에 의해서 나타나는 현상은 이제 연주 운동과 어, 뒤에서 보겠지만 별의 연주 시차 어, 이런 현상들이 있거든. 그래서 연주, 태양과 별의 연주 운동이라는 거는 일 년을 주기로 해서 그 천체가 위치가 바뀌는 현상인데, 어, 우선 별 같은 경우 이제 태양도 별인데 태양은 우리한테 굉장히 가까운 별이 되고 나머지 별들은 엄청 멀리 있기 때문에 거의 그 자리에 있는 것처럼 느껴지거든. 그래서 각 이 별들은 고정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지구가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공전할 때 일 번 위치에서 이렇게 서에서 동으로 이렇게 공전을 하게 되고, 처음에 이쪽에 보였던 별, 어, 태양이 다음날 어, 이쪽에서 조금 왼쪽에서 보이게 되고, 그 다음날은 조금 더 왼쪽에서 보이게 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은 더 조금 더 왼쪽에서 보이게 되고, 이러한 현상이거든. 근데 이때 어, 어떤 별자리를 기준으로 하게 되면은 점점 태양이 가까워진다라고 볼 수가 있지. 그래서 이걸 보여주는 그림이 어, 요 그림인데, 어, 여기 좀 지저분한데, 어, 지금 그 태양이 이쪽에 있을 때 그 다음날 십오 일 후에 관찰을 하게 되면 이 태양과 별자리 좀 더 가까워지게 되는 거리가, 거리가 점점 가까워지게 돼서 삼십 일 후에 보게 되면, 어, 더 가까워지게 되는, 그래서 시간 변화를 봤을 때 태양하고 별자리가 가까워지게 된다는 순서대로 찾으면 될 것 같아, 문제를 풀 때. 어, 다음으로 이제 계절에 따른 별자리 변화에 대해서 볼 건데, 이제 공전을 함으로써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는 별자리가 있고 볼 수 없는 별자리들이 있거든. 우선 태양의 위치, 우리가 십이궁이라고 해서 황도상에 있는 별자리들을 이제 십이궁이라고 하는데, 열두 달 동안 봤을 때 만약에 일월 달에, 지금이 일월 달이라고 하면 태양, 어, 지구는 지금 공전하는 위치가 이쯤에 위치하는 거거든. 그래서 이때 이때 태양의 위치에 있는 별자리가 일월의 별자리. 하지만 이제 일월 달에는 태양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낮에는 다른 천체들을 볼 수가 없잖아. 그래서 일월의 별자리는 우리가 실제로 관측할 수 없는 별자리야. 그래서 이때 더 관측을 잘할 수 있는 별자리는 반대편에 있는 별자리에 해당하는, 게자리에 해당하는, 그래서 반대편에 있는 별자리를 더 잘 관측할 수가 있는 거고, 밤하늘에서. 그다음에 어 만약에 지금이 시월 달이야. 그러면은 이 B의 위치에 이제 별, 그 태양, 지구가 위치하게 되는데, 이 시월 달의 별자리인 처녀 자리는 이달에는 볼 수가 없는 별자리가 되겠지. 그래서 반대로 사월 달에 있는 물고기 자리를 우리가 밤하늘에서 잘 관측할 수가 있다. 어, 요거 확인을 하고, 그다음에 계절에 따라서도 당연히 공전을 하기 때문에 계절에 따라서 볼 수 있는 별자리들은 이제 정해져 있겠지. 그 달마다 볼 수 있는 별자리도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어, 다음으로 이제 별의 시차에 대해서 볼 건데, 태양 주위를 지구가 이렇게 공전하고 있을 때 지구가 여기에 있을 때랑 여기에 있을 때 별은 가만히 있지만 별을 봤을 때 우리가 이미 천구라고 했을 때 천구라는 거는 가상의 음, 천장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거든. 그래서 가상의 구인데 이제 하늘에 있는 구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이때 그 보이는 위치가 B의 위치에 있을 때는 별이 마치 여기에 있는 것처럼 보이고 그다음에 A의 위치에 있을 때는 별이 마치 여기에 있는 것처럼 보이는 보이는 시각 차이가 생기는 걸 이제 시차라고 얘기를 하거든. 그래서 이때 이런 시차가 생기는 것을 이제 별의 시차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이때 이걸 반으로 나누게 되면 이거를 이 반의 각도를 연주 시차라고 얘기를 하게 되거든. 이게 별의 시차가 생기는 거, 이것도 공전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 그 다음에 이제 계절 변화에 대해서 볼 건데, 계절 변화가 생기는 거는 정확하게 얘기하면 지구 자전축이 이십삼 점 오 도 기울어진 상태에서 공전을 하기 때문에 이제 지구, 어, 계절 변화가 생기는 거야. 우선 여기서 확인을 하면 어, 화, 여기 하지대인데 우리나라는 적도면 기준으로 했을 때 위도 삼십팔 도 부근에 위치하고 있지. 어, 그래서 요 부근에 우리나라가 위치하고 있고, 이 상태에서 요 위치에 있을 때는 햇빛이 거의 지평선과 수직에 가깝게 들어오기 때문에 어, 지표면이 뜨겁게 되어지면서 여름에 해당을 하는 거고, 반대로 이제 동지에 해당하는 걸 보게 되면 어, 요때 자전축이 이렇게 기울어진 상태에서 우리나라는 적도면 기준으로 했을 때 요쪽 부분에 존재하게 되고 지평선이 이렇게 되기 때문에 햇빛이 들어왔을 때 비스듬하게 들어와서 들어오는 햇빛의 양이 줄어들게 돼. 그 햇빛의 양을 비교를 하면 우선 수직으로 들어왔을 때 햇빛이 이렇게 비친다라고 하면 비스듬하게 들어오게 되면은 햇빛이 타원의 형태로 들어오게 되지. 이때 들어오는 햇빛의 에너지의 양은 총 똑같게 된, 총 에너지 양은 똑같게 되는데 단위 면적에 들어오는, 똑같은 면적에 들어오는 양은 이때가 훨씬 크고 이때가 훨씬 작아지게 되겠지. 그래서 지평선이 많이 되어지지 못해서 날씨가 추워지는 겨울에 해당을 하는 거야. 그리고 그 중간이 이제 봄과 가을에 해당을 하게 되는, 그래서 이러한 원인에 의해서 이제 계절 변화가 생기게 된다는 거 확인을 하고, 어, 우리가 지구의 운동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이 단원에서는 지구의 운동에, 지구의 자전에 의해서 나타나는 현상, 그 다음에 지구의 공전에 의해서 나타나는 현상들, 그래서 이것들을 이제 비교를 하면서 정확하게 어, 원리를 이해를 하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하고 다음 시간에 보자.